67쪽에 286번 볼게요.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 관련돼서 또 푸는 거고, 이제 두 근이 1과 5라고 했으면 물론 얘를 대입해서 연립해서 풀어도 됩니다. 다른 방법. 하지만 이렇게 풀면 너무 귀찮아, 그치? 이제 우리는 고등학생 정도 됐으니까 뭐 이용하자? 그냥 근과 계수 이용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 1 더하기 5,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라고 적을게. 두 근의 합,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그래서 1이랑 5를 더해. 그러면 6이고, 그 다음에 1이랑 5를 곱해. 그럼 5죠. 근데 여기에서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한다면 여기 x 앞에 있는 부호 그 다음에 바꿔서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상수 그대로 써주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a, 그 다음에 얘는 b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차 방정식 이거에 두 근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구한 a는 6과 b는 5를 주어진 식에 대입하자. 그러면은 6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는 0이 되겠지. 그럼 여기서 뭐 두 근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설마 근을 구할 거니? 직접 구할 거냐? 아니다. 근을 직접 구하지 않아도 되겠죠? 뭐를 구하자? 그냥 두 근의 곱만 바로 구하면 되니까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두 근의 곱 무엇이다? 6분의 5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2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일 때 상수 AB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면 여기 첫 번째 식에 대해서 근과 계수와 두 번째 식에 대해서 근과 계수를 둘 다 이용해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자 1에서 근과 계수를 이용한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에서 똑같이 근과 계수를 이용하는 거야. 근데 2에서는 해 자체가 알파 플러스 베타고 알파 베타거든? 그러니까 2번에서 근과 계수를 이용하려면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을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이용해서 구해야 되고, 두 근의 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곱해서 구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미 이거를 우리가 얼마인지 알고 있어. 2와 a라고 알고 있지. 그래서 여기다가 2, 여기다가 a를 대입하면 돼. 여기다가 2, 여기다가 a. 그러면 2 더하기 a고 얘는 2a가 되겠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 근과 계수 여기 식에서 계수를 본다면 마이너스 b랑 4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b, 얘는 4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식에서 a는 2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럼 여기다가 2를 대입해주면 b는 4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 답은 2 더하기 4 해서 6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287번 보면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알파, 베타가 얘를 만족한대. 그럼 우선 이 부분에서 우리가 뭘 이용해 줄 수 있는 거야 또? 아, 또 바로 근과 계수 이용하자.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번에는 계수가 1이 아니라서 마이너스 a분의 b 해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플플로 바뀌어서 2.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아니고 그냥 a분의 c 해서 2분의 k. 그럼 다 구해놨고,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알파 세제곱이랑 베타 세제곱을 더한 걸 주어져 있거든? 그럼 또 우리 알고 있잖아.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곱셈 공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 세제곱에 마이너스 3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거 알고 있죠? 근데 걔가 7이래. 그럼 이제 갖다가 대입하면 되겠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2, 알파 베타 곱한 건 2분의 k. 그래서 여기가 2, 여기는 2분의 k, 여기도 2. 그럼 계산해보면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k 곱하기 2는 7이 되어서 8 마이너스 여기 2, 2 약분 될 거고 3k는 7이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3k는 마이너스 얼마냐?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따라서 k는 3분의 1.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냐면 30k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30k는 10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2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갖는다. 그럼 또 식을 이제 두 개로 나눠서 근과 계수를 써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겠고, 일단 1에서 근과 계수를 이용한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6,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 다음에 똑같이 2에서도 근과 계수 이용해 줄 건데 2에서 근과 계수를 이용할 때는 이거 자체가 하나의 근이 되는 거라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두 근의 합과 여기서의 두 근의 곱은 합은 2알파 마이너스 1과 2베타 마이너스 1을 더하는 거야. 두 근의 곱은 2알파 마이너스 1과 2베타 마이너스 1인 거야. 이거 자체가 근이니까. 계산하면 2알파 더하기 2베타 마이너스 2고 얘는 전개해서 4알파 베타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 베타 플러스 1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근과 계수를 이용한다면 여기서 a, 여기서 b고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a, 얘는 b가 되겠네.
그럼 우리는 이제 얘를 구해야 A를 구할 수 있고 얘를 구해야 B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근데 문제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를 다 알려주고 있으니 이거를 차례대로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걸 땡땡땡 기역, 땡땡땡 니은이라고 할게. 그러면 기역에서 이제 요노들을 대입을 하는 거야. 기역에서 각각을 대입하면 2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2는 A잖아. A를 여기 앞에다가 쓸게. 이렇게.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지금 마이너스 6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6이 12, 마이너스 2 해서 마이너스 14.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4구나. 아, A가 아니고 마이너스 A죠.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4니까 A는 14구나. 이렇게 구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니은에서 B는 여기서 4알파 베타하고 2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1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근데 얘가 얼마냐면 마3, 얘가 마이너스 6 계산하면 4, 3, 12 플러스 6이 12 플러스 1은 0. 1은 그래서 1. 그래서 B는 1이구나. 근데 문제에서 A 더하기 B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14 더하기 1에서 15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288번. X에 대한 방정식이 근을 갖지 않는데 지금 보니까 몇 차예요? 봐봐 얘. 몇 차요? 몇 차 방정식? 그렇지. 1차 방정식이네. 그래서 우리가 일단 1차 방정식에서 근을 갖지 않을 때 생각을 한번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2차에서 두 근에 대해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구해줘야 되니까 아, 여기서는 이제 근과 계수 이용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하고 플랜을 세웠어요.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일단 1번식에서 1차 방정식 계산해야 되니까 전개부터 하면, 전개하면 a제곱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이고, 항상 1차 방정식은 선생님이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주라고 했어? 이쪽은 x로 묶어주고 이쪽은 상수로 묶어주라고 했지. 그래서 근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는 0 곱하기 x는 0이 아닌 다른 숫자가 나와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야 근이 갖지 않은 거니까. 그래서 얘를 x가 있는 애들끼리 묶어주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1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리고 나서 보니까 우리가 근을 갖지 않으려면 아까 어떻게 돼야 된다고 했냐면 얘는 0이 돼야 하는데 얘는 0이 되지 않아야 한다고 했거든. 근데 마침 얘는 보니까 지금 인수분해가 돼. 인수분해가 돼서 a-1, a 플러스 1로 이렇게 인수분해도 되잖아. 그럼 여기서 얘는 0인데 얘는 0이 되지 않는 친구는 a가 얼마면 되겠다? 그렇죠. A가 1 또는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1이면 뒤에가 0이 돼버리니 a는 따라서 위식이 근을 갖지 않으려면 A가 1이 돼야 되겠다는 거야. 그치? 왜냐면 A가 마이너스 1이면 모든 해가 뭐 우수히 많을 테니까. 그래서 2번에서는 이제 근과 계수를 이용할 건데 2번에서 먼저 A는 1을 대입을 하자. 그러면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3x 하고 마이너스 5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4는 0이 되겠죠. 그럼 이 식에서 이제 근과 계수를 이용하는 거야. 근과 계수 이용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3, 알파 베타 곱한 거는 마이너스 4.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냐면 세제곱, 아니죠. 제곱의 합을 구하세요라고 했네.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따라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가 되어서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 하면은 9 플러스 8 해서 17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답은 5번. 자, 이제 289번 넘어가면 얘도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면 두 근의 비가 1대 2라고 했잖아. 두 근의 비가 1대 2라는 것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얘가 2대 두 근이 2랑 4일 수도 있고 아니면 3배 하면 3과 6일 수도 있고 아니면 4배 하면 4와 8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쭉 될 건데 이 중에서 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냥 알파배 해주자라는 거야. 그래서 두 근을 이제 문제 풀게. 따라서 두 근을 알파와 2알파라 두자. 그러면 두 근의 비가 1대 2인 거니까. 그럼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 우리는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2알파는 3알파가 되고 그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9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알파랑 2알파를 곱해. 그러면 2알파 제곱이 되는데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한다면 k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따라서 알파는 여기서 얼마가 돼? 3. 그럼 여기다가 이제 알파를 3 대입을 해. 그러면 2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9, 2, 18. K는 9구나. 아니 18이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2번 보면 여기서 두 실근의 차가 2라고 했거든. 그럼 두 실근의 차가 2면 그냥 하나를 알파라고 두면 다른 하나는 알파 플러스 2라고 두면 두 개의 차이가 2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두자. 따라서 두 근을 알파와 알파 플러스 2라 두자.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알파 플러스 2는 2알파 플러스 2가 되고, 일단 두 근의 곱은 알파와 알파 플러스 2를 곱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가 되는데, 그게 여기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4고 여기가 k제곱 플러스 2k니까 합은 부호 바꿔서 k, 그 다음에 곱은 k제곱 플러스 2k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다 적었고, 여기서 그럼 우리가 이 부분, 이걸 기역, 그 다음에 얘를 니은이라고 한다면 기역에서 2알파 플러스 2는 4를 계산하면 알파를 구할 수 있겠다는 거지. 그러면 얼마가 되냐? 2알파는 2가 되니까 알파는 1이 되겠네요. 그럼 이제 니은에 알파는 1을 대입하면 1제곱 플러스 2는 k제곱 플러스 2k가 되어서, 따라서 k제곱 플러스 2k에다가 얘 계산하면 3이니까 마이너스 3은 0이 되겠죠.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그럼 k는 마3이거나 k는 1이거나. 근데 문제에서 상수 k가 되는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이랑 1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네요. 자, 아마 290번이 조금 생각을 했어야 됐을 텐데, 두 근이 연속된 짝수라고 했거든? 그럼 연속된 짝수를 너네가 어떻게 표현하겠냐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럴 때 너네가 생각을 해야 되는 아이디어는 뭐냐면, 우선 그냥 숫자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가 있냐면 뭐 2와 4 이렇게 있겠지. 그럼 너네가 2와 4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냐라는 거지. 먼저 2만 생각한다면 2는 2 곱하기 1이다. 근데 4는 그 2에다가 얼마를 더했냐면 2에다가 1을 더했다. 2를 더했다. 그럼 또 다른 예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이거 가지고는 잘 모르겠으면 뭐 10이랑 12 정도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10은 12는 10에다가 2를 더한 거야. 그치? 그럼 이제 너네가 잘못 생각하는 거는, 아, 하나를 알파라고 두면 하나는 알파 플러스 2라고 두면 되겠구나라고 아마 잘못 생각하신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두게 되면 너네가 만약에 여기에 11을 두잖아? 그러면 얘는 11이랑 13이 되어서 짝수가 될 수가 없어. 그러면 뭐가 문제냐? 일단 애초에 처음부터 짝수를 잘 정해야 되겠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짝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짝수를 표현할 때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짝수라는 건 항상 2의 배수잖아요. 그래서 2n이라고 표현하면 돼. 그 다음에 거기다가 뭐 해주면 돼? 하나는 2n 플러스 2라고 해주면 연속된 짝수를 표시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되거든. 그러면 뭐라고 할 거냐면 두 근을 두 근이 연속된 짝수라고 했잖아. 일단 짝수라는 것 자체가 2n이라는 걸 의미하고 연속된이라는 것 자체가 거기에다가 2를 더해주세요 라는 뜻이겠지. 그래서 두 근이 연속된 짝수이므로 이거라 두자. 이렇게 시작할 수 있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나머지는 뭐 근과 계수 이용해주면 되니까. 따라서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 일단 두 근의 합을 구하고, 그럼 두 근의 합 2n이랑 2n 플러스 2를 더해. 그럼 계산하면 4n 플러스 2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2n이랑 2n 플러스 2를 곱해. 근데 그게 뭐가 돼야 되냐면 여기서는 얘가 x 앞에 계수가 요거고 그 다음에 상수가 이거니까 합을 구할 때는 부호 바꿔서 써줘야 되고 곱을 구할 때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식이 두 개가 나왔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지금 보면은 여기에도 n이 있고 여기에도 k가 있어서 모르겠어요. 하지만 얘네들 결국 뭐냐면 그거야. 문자 두 개, 식도 두 개. 그럼 뭐 하자? 그렇지, 연립하자. 그래서 일단 두 개를 연립하기 위해서 여기를 이름을 정할게. 요거를 기역, 요거를 니은이라고 한다면 기역식이 조금 더 간단하니까 기역에서 정리를 좀 해볼 거야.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4n 플러스 2 마이너스 3은 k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그러면 k라는 것은 4n 마이너스 1로 정리할 수가 있고 이거를 니은에 대입하자. 그러면 니은은 2n, 2n 플러스 2는 하고 3에다가 여기 4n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계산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 2 그냥 앞으로 한번 해볼게. 4n 하고 n 플러스 1 하고 n은 4, 3, 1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라서 n을 빼먹었어요. 12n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겠네. 그럼 여기 4, 4로 약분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요거를 양변을 4로 나눠주면 n, n 플러스 1은 3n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럼 그 다음은 그냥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은 0. 여기 위로 올라갈게요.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은 0이니까 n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이 되어서 n은 1이구나 라는 거 구할 수 있어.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냐면 상수 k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바로 여기 식에다 대입을 하면 k는 4 마이너스 1이 되어서 3이 됩니다 라는 거 구할 수 있겠죠. 이 문제에서 너네가 얻어가야 되는 건 뭐야? 그렇지. 연속된 짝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얻어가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밑에 문제도 거의 비슷해. 이번에는 연속된 홀수를 표현하는 거거든? 그럼 너네가 아, 홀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해봐. 홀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아까 짝수는 어떻게 표현했었냐면 짝수는 2n이라고 표현했어. 아, 물론 이때 n은 정수가 돼야, 자연수가 돼야 되겠죠. 그럼 짝수를 2n이라고 표현했으면 홀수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홀수는 지금 만약에 4라고 했다면 3을 표현해야 돼. 근데 4가 지금 2 곱하기 2인 거잖아. 그럼 거기다가 하나 빼주면 되겠지. 그 다음 5는 2 곱하기 2에다가 하나 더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일반화시킨다면 4n을 이제 2n으로 생각하면 홀수는 2n-1이라고 하면 되고 짝수는, 아니, 그 다음 홀수는 2n 플러스 1이라고 두면 되는 거야. 그럼 연속된 홀수를 표현하세요 라고 했으면 2n-1과 2n 플러스 1로 표현하면 되겠지. 그래서 일단 홀수를 표현하는 법 자체가 2n-1 혹은 2n 플러스 1로 표현하면 돼. 그래서 이 방법을 알았으면 우리는 두 근을 이제 어떻게 쓰면 되겠다. 따라서 연속된 두 근이 연속된 홀수이므로 첫 시작을 2n-1, 그 다음 건 2n 플러스 1로 두자. 이렇게 놨으면 이제 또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 두 근의 합 2n-1 더하기 2n 플러스 1 계산하면 4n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2n 플러스 1, 2n-1, 2n 플러스 1 계산하면 뭐 계산하면 되는데 그냥 일단 스킵하고 바로 근과 계수 이용하면 여기 여기 해서 합은 부호 바꿔서 쓰고 곱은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이제 정수 k 구하세요라고 했고 이거를 또 1번 기역, 이거를 니은이라고 한다면 기역이 조금 더 간단하니까 우리가 기역에서 n은 k라는 거 알 수 있겠고 그럼 이거를 또 니은에 대입을 해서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니은은 일단 계산하면 4n제곱 마이너스 1이고 얘는 이제 5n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따라서 4n제곱 마이너스 5n 플러스 1은 0. 요거 이제 인수분해 되나 보자. 4, 1, 1, 1. 4, 1은 4, 그 다음에 1, 1은 1. 하고 여기가 nn 이렇게 붙여주면 4n 마마 붙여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1은 0. 따라서 n은 4분의 1 또는 n은 1이 되는데 여기서 n이 4분의 1이 될 수 있겠냐? 지금 k랑 n이랑 똑같거든? 근데 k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정수 k를 구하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얘는 될 수 없겠다. n은 1, 즉 k는 1이에요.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291번 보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4대 1이 된대. 이번에는 절대값의 비라고 주어져 있네. 그냥 비가 아니라 왜 하필 절대값의 비일까를 생각을 해보자. 왜 하필 절대값의 비인가? 그럼 우선 여기서 우리가 절대값이란 거는 항상 뭐가 중요하다고 했지? 그렇지. 부호가 중요하다고 했어. 근데 부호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두 근의 부호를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두 근의 합과 곱에서 두 근의 부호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 힌트를 얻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이제 이 문제의 핵심이 되겠다. 그러면 여기 다시 돌아간다면 이제 두 근을 풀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놔. 그러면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 어떻게 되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곱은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엄청나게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힌트를 얻을 수가 있냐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6이란 얘기는 음수란 뜻이거든. 두 근의 곱이 음수면 두 근의 부호가 일치, 불일치. 불일치. 즉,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뜻을 알 수가 있겠다는 거야. 그럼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절대값의 비가 4대 1이 되면 이때 두 근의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의 비가 4대 1 이므로 두 근을 어떻게 둘 수 있겠다? 두 근을 4알파, 하나는 알파로 두지 말고 그냥 아예 다른 숫자로 둘게. 그냥 4n이라고 두고 하나는 마이너스 n이라고 둘 수 있겠다는 거야. 왜냐하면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 비가 4대 1이니까. 이라 두자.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하나가 알파가 되는 거고 하나가 베타가 되는 거라서 위에서 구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그대로 적용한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4n 마이너스 n이 되고 얘는 3n이 되는데 그게 지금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라는 식이야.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4n 곱하기 마이너스 n이고 걔가 마이너스 4n 제곱인데 걔가 마이너스 16이라는 거야. 그럼 지금 여기 기역식과 니은식을 본다면 이렇게 기역과 니은식을 본다면 니은에서 우리가 n을 구할 수가 있겠죠. 니은에서 4n 제곱은 16이니까 n제곱은 4가 되어서 n은 풀마 2가 될 거예요. 근데 지금 풀마 2 중에서 뭐가 돼야 되는지는 모르겠지. 그럴 때는 그냥 둘 다 고려해서 풀면 돼. 왜냐면 위에서 주어진 조건이 뭐가 없거든. 그래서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누는 거야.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첫 번째 경우 n이 2일 때와 두 번째 경우 n이 마이너스 2일 때. 그럼 n이 2일 때는 기역에 대입하면 6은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 되어서 이때 k는 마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 마이너스 2일 때 기역에 또 대입을 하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 되겠지. 그러면 k는 9가 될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k의 합은 마이너스 3 더하기 9를 구하세요니까 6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어요.